구독, 좋아요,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스물네 살 이현정 예쁜 여자 코너 시작해보겠습니다. 참고로 말씀드리지만 육상선수예요. 이렇게까지 키 크고 예쁜 육상선수 없다고 보면 되는데 너무나 고마워요, 현정씨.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는 인스타그램 하실 건 인스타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는 이현정 육상을 검색하시면은 뜰 겁니다. 들어가셔서 팔로우 부탁드려요. 뭐 뭐야 이현정, 너 급식이었어? 급식이다. 얼굴이 동안이시긴 한데 요 정도로 어, 급식인지 급식 페이스인지 몰랐어요. 예, 이렇게 이쁘고 키 크고 키는 한 백칠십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백칠십 넘을 수도 있고요. 근데 이렇게 이쁘고 키 크고 어, 육상 선수까지 한다는 거 쉽지 않은 거예요. 얼굴도 베이비 페이스 급식 같다는 거 쉽지 않은 거예요. 어려운 거지. 우리들 인생, 여러분들 인생에 만날 수 없는 거예요. 근데 노빠꾸 디스기 때문에 제가 찾아낸 겁니다. 감사하게 생각하세요. 그리고 이렇게 이쁘고 키 크고 얼굴도 베이비 페이스인데 더 중요한 거는 이 마음이 굉장히 착한 분이에요. 예. 참고로 좀 말씀드린다면은 더치페이가 좋다. 요것만 하더라도 어, 공감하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 <laughs> 있을 수 있는데, 아무튼 어, 남자가 초면에 뭐, 어, 좀, 어, 어, 자기가 돈 좀 쓰겠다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한다고 합니다. 예. 그리고 아재 개그, 요거, 요거 중요한 거예요. 아재 개그 생각보다 좋아하십니다. 예. 스물네 살인데 아재 개그 좋아한다는 거 쉽지 않은 건데, 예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, 돈을 허투루 쓰는 거 싫어한다. 사치를 싫어한다는 거죠. 그리고 술도 맛이 없, 어, 맛이 없어서 안 드신다고 해요. 예. 요것만 보면 내가 이상형인데, 어, 우리 그 현정씨 혹시 이상형이 이디스입니까? <laughs> 어, 나중에 만나서 한번 확인해 봐야 돼. 정말 요게 이상형, 얼굴은 별로 안 보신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요것만 딱 갖추면 되는 건지 나중에 한번 제가 어, 기회가 된다면 확인해 보겠습니다. 그리고 티키타카가 잘 되면 좋대요. 예, 티키타카가 잘 돼야 된대요. 그러니까 티키타카가 잘 되면은 얼굴이 개판이어도 상관이 없다, 뭐 그런 얘기인 것 같은데, 요것도 나중에 저희가 어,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현정 씨가 뭐 거짓말하고 그런 사람은 아닌 것 같아. 내가 볼 때. 어, 어, 모든 게 다 팩트고 진실인 것 같아. 어. 아니, 생긴 것만 봐도 나 착한 사람이에요, 이게 딱 나와 있잖아. 오, 양갈래 현정아. <laughs> 양갈래 고마워. 야이씨, 윤기야, 나 너 좋게 봤는데 이건 아니지. 아무리 올림픽 영웅이라고 해도 우리 봐주지 않아. 이렇게 가까이 사진 찍고 이러면 안 되지, 윤기야. 너 양심이 있어? 어허허, 이거 곽윤기 너 이거 이거 범죄인 거 알아 몰라? 너 이런 체포당해. 너 체포한다. 어, 조심해, 이거 범죄야. 어, 이건 콜라에 핫도그 드실 때 같아. 어, 제가 핫도그가 두 개야. 이거 누구랑 같이 먹는 거예요? 조사하면 다 나와요. 자수하세요. 뭐 운동 육상 선수니까 두 개 먹을 수도 있다고? 아이 뭐 그럴 수도 있지 뭐. <laughs> 현정 씨 두 개 먹어도, 아니 세 개도 먹어도 돼. 어. 이쁜 사람은 밥 많이 먹어도 돼. 어, 엄청 먹어도 돼. 이쁘니까. 어, 이건 생일 때 같은데 다음 생일 때 날 초대. 에이, 여러분들 인생 이렇게 키 크고 이쁘고 달리기까지 잘하는 여자 어떻게 만나? 불가능한 건데 노빠꾸 디스에서만 가능한 거예요. 왜? 명탐정이니까. 제가 찾아낸 거예요. 칭찬 한 번씩 해주시고 구독, 좋아요, 공유 한 번씩 팍팍 박아주시고요. 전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. 에이씨, 이쁜 여자 반드시 찾는다. 다음 주에 이쁜 여자 또 찾아서 올 거야. 난 명탐정이니까.